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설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 거죠? 예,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안전 운행 특별히 유의하기를 기대합니다. 늘 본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걸 하면서 돈과 명예까지 얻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제가 각 지역별 경매 나온 아파트 물건 10건씩을 계속 언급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경매 투자자들이 관심이 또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가 경기도 김포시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김포시에 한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물건 10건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저도 다음 주 수요일 날 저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과 김포시 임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김포시 임장을 좀 해보면 좋을 텐데, 가령 뭐 고촌 또는 사우, 풍무, 걸포 북변, 그다음에 운양, 장기, 마산, 구례, 김포 도시철도 라인을 기회가 된다면 한번 임장해 보는 것은 어떨까. 저도 이제 오늘 아파트 경매 물건 10건, 또 그 외의 물건들이 있는데 하루에 이제 임장을 갈 때 한 6건 정도를 가지고 갑니다. 동선에 맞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임장해보고 또 매력적인 물건이 있다라고 한다면 적절한 가격에 입찰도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준비한 자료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포시 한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Top 10 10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포시 현황입니다. 김포시청 사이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김포의 현황. 그래서 김포는 여기구나. 서울, 세종, 대전 이런 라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도권 하면 우리가 서울, 경기, 인천이잖아요. 그 중에 김포는 서쪽에 약간 외곽이다라고 하는 점, 서울을 중심으로. 그래서 김포 주변에 파주, 고양, 부천, 또 이쪽에 가면 이제 인천 이렇게 있습니다. 더불어서 김포시의 인구는 2023년 8월 말 기준 약 51만 3천, 네, 50만을 돌파했습니다. 자, 김포시 이제 행정구역 하면은 여기가 여러분 서울 아닙니까? 예, 서울 강서구. 제일 가까운 곳이 고촌, 지나서 풍무, 사우, 김포 본동, 이제 흔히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면 이제 걸포 북변역 근처, 그 다음에 장기, 운양, 장기 본동, 마산, 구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양촌이 있고 대곶이 있고, 또 앞으로 상당히 또 매력적인 곳 중에 하나가 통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입지상으로는 굉장히 또 핵심적인 곳에 있다. 그 다음에 월곶, 화성. 이쪽은 이제 여러분 이제 북쪽과 맞닿아 있다. 자, 2035 김포시 도시기본계획 보게 되면은 핵심은 이제 여기 한강 신도시 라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김포 사우 풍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고촌, 그 다음에 의외로 통진이 지역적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점.
자, 김포시의 이제 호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5호선 연장 노선, 그죠? 서울을 지나서 시네폴리스, 그 다음에 풍무역, 그 다음에 검단의 아라, 원당 지나서 다시 김포의 감정 지나서 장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통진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 예, 고라인 있다라고 하는 점. 따라서 이제 뭔가를 산다라고 한다면 여기 역사가 생기는 곳들을 우리가 조금 더 주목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또 하나 김포시는 이제 GTX D 라인이죠. 여기 이제 장기가 핵심이죠. 그래서 나중에 장기를 지나서 검단, 계양, 부천, 대장을 지나서 가는, 그래서 일단 장기가 핵심 중에 핵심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2월 14일까지 제1기 독서 모임, 인맥 겸해서 모집을 합니다. 첫 모임은 2월 17일 토요일 오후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 이제 함께 하실 분들 확정해서 2월 15일 목요일 오후 2시에 카페 공지사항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개별 문자 통지도 가지 않을까. 사람과 책 그리고 돈을 좋아하는 긍정적이고 배려가 깊은 분들 함께하길 기대하고요. 강의 광고 간단히 하나. 2월 14일 또는 2월 28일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경매를 위주로. 앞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부실채권, NPL, 온비드 공매, 세관공매, 법률 상식. 더불어서 주식 프리패스반은 무료로 1년 동안 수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 3주는 현장 답사, 그 다음에 2, 4주는 이론 강의. 기회가 된다면 저희 1년 투자클럽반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김포시 아파트 Top 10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첫 번째 아파트는요, 장기동의 아파트입니다. 김포시 핵심은 장기동이죠. 장기동의 아파트. 김포시는 관할 법원이 이제 부천지원, 1호선 송내역에 2023 타경 38194 사건 번호, 양가로 1번 물건 번호. 자, 이 아파트는 장기동의 한강 신도시 초당마을 중 S 클래스 리버티 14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 면적은 33평형, 전용은 25.71, 대지권은 16.18이니까 조금 나쁘지 않다. 그래서 아파트는 좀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정가는 4억 7,700, 한번 유찰된 금액은 3억 3,390만 원. 국토부 실거래가랑 그다음에 중개사무소 한 세 군데 정도를 들러서 시세 파악을 제대로 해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입찰하려면 이번에 최저가 이상 써야 되는 거고요. 입찰 가격은 내가 3억 5천을 쓰든 4억을 쓰든 보증금은 다 똑같습니다. 최저가의 10%, 자기압수표 한 장짜리로 통상 찾아간다. 청구 금액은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채무자한테 받아야 될 돈이 한 2억 원 정도 있어서 경매를 신청했다는 얘기고, 등기 채권액은 지금 이 아파트의 등기부를 떼보니까 근저당권, 가압류 등 빚의 합계액이 약 6억 원 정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입찰 예정일은 2024년 3월 12일. 관심 있다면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부천지원에 가서 입찰하면 됩니다.
자, 이 아파트는 2012년산. 그럼 이제 12년 됐죠? 괜찮다. 좋죠. 이 정도면. 25층 중에 14층 좋고, 전용 25 좋고, 대지권 좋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9월 23일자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권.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는 것은 통상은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따라서 낙찰자가 떠안을 것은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일단. 자, 위치는 장기역에서 이제 도보로 한 뭐 10분 거리 되겠죠, 여러분? 대단지 아파트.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나중에 이제 GTX 뒤에 장기역이 이 근처에 꽂힐 것으로 보입니다. 위치는 뭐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하나로 정리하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20년 9월 23일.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떠안은 임차인이 없다. 코멘트가 없다. 특별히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아파트는요, 풍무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풍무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36938 물건번호 1번 풍무동의 풍무푸르지오 1단지 아파트 18층 공급면적 34평형 전용은 25.69 대지권 17.12니까 상당히 쾌적해 보인다. 감정가는 6억 2,600. 요 감정은 이제 작년도 5월 22일 날 했다는 얘기입니다. 최저가는 4억 3,820만 원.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이는데 현장 가서 체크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관심이 있다면 2월 22일 날 입찰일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16년 산인 거니까 실제로 이제 8년 차. 새 아파트죠? 좋아 보인다. 35층 중에 18층 좋고, 전용 25 좋고, 대지권 좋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권 2019년 6월 3일자. 역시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어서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에서 도보 뭐 한 5분 거리 대단지 아파트라고 하는 점이 있고, 나중에 이제 5호선 연장선이 이렇게 해서 이제 풍무를 그럼 더블 역세권이 되는 곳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그래서 나중에 미래가치 상당히 좋고요. 옆에도 이제 김포 풍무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예, 앞으로가 기대가 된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19년 6월 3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떠안을 것이 없구나라고 하는 점 체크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세 번째 아파트는요, 구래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구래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40012 물건번호 1번 구래동의 호수마을 이편한 세상 3층에 위치한 아파트 33평형 공급면적 25평형 대지권 미등기, 대지권 미등기지만 대지권이 감정평가되었다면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이고, 감정평가는 4억 4천, 한 번 떨어진 3억 800만 원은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이는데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관심이 있다면 3월 5일 날. 저도 이제 임장을 많이 갔습니다만 구래역에서 도보로 한 12, 3분 거리. 일단 뭐 1군 브랜드 그런 부분은 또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이 아파트는 2013년산, 그러면 11년차. 괜찮죠? 25층 중에 3층이면 뭐 나쁘진 않아 보인다. 전용면적 25.61, 대지권 미등기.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신한은행의 근저당권. 역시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어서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구례역에서 도보 한 11, 2분 거리, 네, 대단지 아파트 또 공원, 네, 나쁘지 않고요. 자, 구례의 또 상권 상당히 좋아 보이고 이마트 등등 초등학교도 뭐 멀지 않아서 이쪽이 이제 양촌이고요. 네, 나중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 한강 신도시가 이쪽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14년 11월 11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문제 없죠? 자, 대지권 미등기지만 감정평가 되었다라고 하는 점, 예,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아파트는요, 고촌읍의 아파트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죠. 자, 고촌읍 부천지원 2022 타경 3207, 고촌읍 신곡리의 강변마을 동부 센트레빌 3층. 자, 34평형 전용면적 25.69, 대지권 16점, 예, 쾌적할 것으로 보이고요. 감정가 6억 6,400, 한 번 떨어진 4억 6,480만 원 어떨까? 관심이 있다면 3월 12일 날 입찰하면 됩니다. 자, 이 아파트 2006년산, 그럼 이제 18년차, 15층에 3층, 나빠 보이진 않고 전용 25, 대지권 16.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한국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2020년 5월 15일자 근저당권, 역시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어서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위치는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에서 도보로 이 정도면 한 10분 거리. 그 다음에 여기 멀지 않은 곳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뭐 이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점. 그 다음에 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 곳들도 좋아 보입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예, 역시 커멘트가 없어서 특별히 문제는 없다. 여러분 오늘 저희 다섯 번째 아파트는요, 통진읍의 아파트입니다. 자, 통진읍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3426, 통진읍 마송리의 현대아파트 5층에 위치한 아파트, 공급면적 30평형, 전용 25.63, 대지권 13.98, 예, 보통이죠. 감정가 2억 4천, 한 번 떨어진 1억 6,800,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 관심 있다면 3월 12일 날. 자, 이 아파트는 1998년산, 그러면은 이제 한 24년 된 거죠, 여러분. 예, 15층 중에 5층 괜찮아 보이고, 전용 25, 그 다음에 대지권 13.98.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김포 축협의 근저당권 2016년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어서 예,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인다. 자, 일단 여기 여러분 통진인데요. 통진은 지하철역이 없습니다. 여기 이제 마송, 예, 여기가 이제 약간 신도시 개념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 이제 구축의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도 있고. 그러나 나중에 여기가 이제 5호선 연장선 통진역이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지역이 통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16년 6월 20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커멘트 없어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권리상. 그래도 본인 스스로가 임장, 그래서 지역분석, 물건분석, 권리분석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아파트는요, 운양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운양동의 한강신도시 롯데캐슬 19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면적은 39평형, 전용은 30점 이상, 대지권은 18. 예, 그러면 좀 쾌적할 것으로 보이죠? 감정가 6억 1,800. 한번 떨어진 4억 3,260만 원 어떨까? 현장 가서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관심 있다면 3월 12일 날 부천지원에 가서 입찰하면 됩니다. 자, 이 아파트는 2014년산. 그러면 이제 10년 된 거죠? 신축. 괜찮다. 23층 중에 19층. 좋고 전용 30, 대지권 18 좋아 보이고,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근저당권 2014년 6월 27일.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으니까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 위치는 운양역에서 도보로 뭐 한 5분 거리, 그죠? 예, 한 5, 6분 거리에 대단지 아파트다라고 하는 점, 초등학교도 있고요. 여기가 또 이제 편의시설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이쪽이 또 생태공원 상당히 좋아 보인다. 또 서울과의 접근성도 한강 신도시에서는 가장 좋다라고 하는 점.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예, 그리고 특별히 커멘트가 없으니까 떠안을 게 없다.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곱 번째 아파트는요, 다시 장기동의 아파트로 갑니다. 김포 핵심은 장기다. 자, 장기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3662 물건번호 1번. 장기동의 수정마을 쌍용 예가 아파트 20층에 위치한 아파트, 공급면적은 33평형, 전용 25.64, 대지권 16.7, 감정가 4억 7,500, 한 번 떨어진 3억 3,200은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평당 1,000만 원밖에 안 하는 거니까. 3월 12일 입찰 예정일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2011년산, 그러면 13년 차. 괜찮죠, 여러분? 이 정도면은 21층 중에 20층 좋고, 전용 25, 대지권 좋고요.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10월 8일자 근저당권. 역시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으니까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장기역에서 도보로 이 정도면 한 10분, 15분 거리 될 것 같네요. 대단지 아파트에 여기 이제 라베니체, 또 공원 등등 이런 부분들이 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것은 없다라고 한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여덟 번째 아파트는요, 풍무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풍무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37924 물건번호 1번 풍무동의 당곡마을 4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24평형 공급면적, 전용 16.86, 대지권 9.41, 감정가 2억 5,600인데 한 번 떨어진 1억 7,920만 원 어떨까?
3월 12일 날 입찰하는 것이니까요. 체크하기를 바라고요. 자, 이 아파트는 2002년산, 그러면 22년 차 쏘쏘. 자, 16층 중에 4층이니까 나쁘지 않고 전용 16.86, 대지권 9.4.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6월 30일자 근저당권. 역시 특별히 떠나는 임차인이 없다. 그러면 또 소멸주에 의해서 모두 소멸한다라고 하는 점. 자, 이 아파트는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에서 마을버스를 좀 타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대단지 아파트인데 이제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건너면 여러분 여기가 바로 검단 신도시입니다. 검단 신도시. 그래서 앞으로는 또 상당히 더욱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을 또 제대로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점. 자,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22년 6월 30일자 근저당권. 조사된 임차 내역 없다. 떠안 임차인 없다. 예, 특별히 문제 없다라고 하는 점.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는 것은 통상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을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9번째 아파트는요. 걸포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걸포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39821 물건번호 1번 걸포동의 오스타 파라곤 아파트 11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전용 면적이 36.22평. 그러면 대충 뭐 아파트로 치면은 한 43, 4평형? 감정가는 6억 8,100. 한 번 떨어진 4억 7,670만 원. 현장 가서 시세 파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관심이 있다면 3월 12일 날 입찰에 참여하면 됩니다. 자, 이 아파트는 2011년산. 그러면 13년 차. 괜찮죠? 자, 17층 중에 11층 좋고 전용 36 좋고 대지권 20 괜찮아 보인다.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2월 10일자 근저당권. 그런데 여기 김모 씨라고 하는 분이 있네요. 예, 근데 전입신고가 요거보다 빠르죠? 예, 그러면 선순 임차인 이런 사람 조심해야 되는데 확정일자 빨리 받았고 배당요구를 적법하게 한 것 같습니다. 보증금은 4억 2천만 원. 그럼 내가 이번에 만약에 4억 9천에 낙찰을 받는다면 이 선순 임차인이 배당을 다 받을 것으로 보여서 오히려 명도도 부담이 전혀 없다. 그래서 오히려 일석이조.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꼭 체크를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위치는 김포 골드라인 걸포 북변역에서 도보로 뭐 한 1, 2분 거리, 대단지의 아파트. 계속해서 이제 개발되고 있는 라인들 좋아 보이고요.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2022년 2월 10일자 근저당권. 자, 요거보다 날짜가 빠르잖아요. 전입신고나 사업자. 그럼 조심해야 된다. 선순위 임차인 요건을 갖추고 있는 거니까 김모 씨가 4억 2천만 원. 그런데 확정일자도 빨리 받았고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도 했기 때문에 아마 아까 얘기한 뭐 4억 7, 8천에 낙찰받으면 가장 먼저 배당을 받기 때문에 떠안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 이게 선순위 임차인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사람들이 4억 2천인데 배당요구를 안 했다. 예, 그러면 낙찰자는 낙찰받고 추가로 이 4억 2천을 떠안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경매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나 사업자가 하루라도 빠른 사람이 있으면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만 일단 꼭 정리하길 바라고요. 나머지 커멘트가 없으니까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10번째 아파트는요. 다시 장기동의 아파트입니다. 김포는 장기동이 핵심이다라고 하는 점. 모든 행정타운, 예, 그 다음에 앞으로 GTX-D, 장기역, 장기동 중요하다. 자, 장기동의 아파트 부천지원 2023 타경 41046 물건번호 1번. 장기동의 한강 센트럴 자이 1단지. 자, 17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면적 34평형, 전용 25.71, 대지권은 15.52, 감정가는 5억, 한 번 떨어진 3억 5천만 원. 어떨까? 현장 가서 시세 파악 제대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입찰 예정일은 3월 12일입니다. 3월 12일 날이 되게 많네요, 여러분. 아마도 3월 12일 날 부천지원에 입찰장에 사람들이 엄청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보존등기 2017년 산, 그러면 7년차 새 아파트 괜찮고 22층 중에 17층 좋고 전용 25, 대지권 15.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2017년 5월 4일. 조사된 임차 내역 없으니까 떠안은 임차인 없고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한다. 예, 특별히 문제 없어 보입니다. 자, 위치는 여기고요. 장기역에서 도보로 한 10에서 15분 거리의 대단지 아파트, 녹지 비율도 좋다라고 하는 점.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게 없다. 예, 그러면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번 유찰된 김포시 아파트 경매 Top 10 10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온라인으로 저처럼 이렇게 물건 분석 또 권리 분석 한번 해보고 또 기회가 된다면 동선에 맞춰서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현장에 자주 많이 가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저도 최근 거의 한 10년 동안 김포시를 거의 뭐 한 100번 이상 임장을 다녀왔다. 그래서 대충 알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현장을 자주 많이, 특히 도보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지역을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기회가 된다면 싼 가격에 잘 또 낙찰을 받아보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경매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 어찌 보면 낙찰받고 또 명도 기존의 점유자 또 배려하면서 또 잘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희 경매 탈탈탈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